주님, 오늘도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살고자 애썼습니다. 하지만 저의 연약함으로 인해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나의 뜻과 욕망이 앞섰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늘에서 완전하게 이루어진 주님의 뜻이 제 삶 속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의 생각을 새롭게 하시고 마음을 고쳐주셔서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제 삶의 작은 일들 속에서도 주님의 뜻이 드러나게 하시고 모든 결정과 행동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도 주님의 뜻이 저의 가정과 이 땅 위에 이루어지길 기도하며 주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안식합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